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이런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겁니다. 이 전쟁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정말 어린아이도 죽어가고 어느 나라를 보면 정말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데 그 어린아이들과 노인과 여자들이 그 피해를 많이 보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 잔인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죠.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시는 걸까? 그리고 또 하나님 왜 내 인생에 왜 지금입니까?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왜 지금 이렇게 몰려옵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또 가장 많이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게 왜 이렇게 인생이 복잡할까요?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한 분이라고 믿으면서도 막상 내 인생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으면요, 마음 깊은 곳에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죠. 혹시 하나님이 나로부터 멀어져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지금 실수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많은 생각과 많은 질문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확답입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라는 선언이 아니라 하나님이 훨씬 깊이 보고 계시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성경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설교 제목처럼 생각, 하나님의 생각, 우리의 인생에 어떻게 임하게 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등장하는 성경에 등장하는 생각이라는 단어요. 히브리어는 마하샤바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마하샤바라고 이렇게 있는데 이 단어는 어근이라는 게 있어요. 원래 이 단어가 생겨날 때 그 이전보다 더 먼저 쓰여졌던 어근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하샤브라는 단어입니다. 요걸 좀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마하샤바, 하샤브. 하샤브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계산하다, 설계하다, 정교하게 엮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하샤브라는 단어가 언제 쓰이느냐라고 한다면 성막을 만들 때 하나님이 정교하게 이렇게 성막을 만들라라고 지시할 때 썼던 단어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옷을 짤 때 제사장이 입는 옷은요, 되게 그런 직조로 이렇게 다 이렇게 해야 되는 옷들인데요. 그거를 짤 때도요, 이 마하샤브에 대한 어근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쓰죠. 그리고 기술자가요, 아주 정교한 모양을 만들 때도 이 마하샤바에 대한 어근, 하샤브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생각이라는 단어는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대충이 아니라, 아, 그냥 생각하네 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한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은요, 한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 생각은 막연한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설계자이시며 우리의 인생의 즉흥 작품이 아니라 우리를요, 아주 정교하게 설계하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나를 향한 누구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흔히 이렇게 오해합니다. 우리는요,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항상 이렇게 얘기하죠. 잘 되게 해주실 거야. 좋은 길로 인도하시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막연하게 우리의 인생을 만들지 않는다라고 오늘 선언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 마하샤바는요, 한 점 한 점 이루어지는 직조의 과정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직조를 하고 하잖아요. 그 실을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문양을 만들어서 아름다운 이런 천을 만드는 걸 우리가 본 적이 있는데, 그 뒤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앞면을 보면 뭔가가 만들어져 가는 것 같지만 뒷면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지저분하기 짝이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직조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어쩌면 뒷면만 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뒷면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보시고 있다고요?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는 그 앞면을 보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즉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생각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요, 이미 계산하시고 계획하시고 정교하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을 보시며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생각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순간의 아픔이었으면 다음에 영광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도 우리 인생에 잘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길을 가다가 자꾸 착각할 때가 있어요. 무엇을 착각하냐면, 이 우연이라는 것을요, 착각하게 됩니다. 이 우연이라는 단어를 신학적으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단어가 뭘로 바뀌냐면 섭리라는 단어로 바뀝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손을 떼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까지도 우리의 삶에 어떻게 개입하고 계시다고요? 섭리로 개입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생각이요, 그 섭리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요, 어떤 의미를 또 갖고 있느냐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연이라는 단어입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그냥 우연히 이루어진 것 같은데 그것이 무엇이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살아가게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만나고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요, 다 무엇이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생각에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아프나요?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 문제가 생겼나요? 내가 아니면 잘 되고 있나요? 모든 게 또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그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아유, 재수가 없으니까 내가 이런 병에 걸렸네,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에 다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가장 그 우연이라는 단어로 하나님의 섭리를 잘 표현하는 사람인데 그게 누구냐면 성경에 나오는 룻입니다. 룻은 인생이 그냥 고단한 인생이었잖아요. 그죠? 남편을 잃고. 그리고 또 어떻게까지 합니까? 그 이스라엘 자기 민족이 아닌 자기 남편 시어머니를 따라 이스라엘 땅까지 와가지고 가난하게 살아가야 되는 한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의 삶에 정말 놀라운 것들이 일어나는데 어떻게 일어나냐면 룻기 2장 3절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아름다운 우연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하고 있는데, 이 룻이 시어머니 집에 와서 보니까 먹고 살 게 없는 거예요. 먹고 살 게 없어서 어떻게 합니까? 밭에 나가서 일을 하려고 갑니다. 근데 밭에 가는데 여러 사람들이 운영하는 밭이 있었는데 성경에 룻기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룻기 2장 3절입니다. 룻이 가서 배를 짤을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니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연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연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인간 눈에는요, 수많은 밭 중에 발길이 닿은 것 같은 그런 우연이 그냥 그 자리에 갔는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우연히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그 발걸음을요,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룻기 2장 4절에 보면 또 어떻게 나오냐면 보아스가 그때 당시에 자기 밭을 일구는 일을 보지 않고 타지에 나가 있다가 우연히 또 그 시간에 룻이 일하고 있는 그 시간에 딱 도착을 합니다. 그러면서 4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등장하는 단어 딱 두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간 두 단어. 우연히, 마침.
인간의 눈에는 수많은 밭 중에서 고른 그냥 하나의 밭, 우연히 들어가는 밭일 수 있고, 그리고 또 보니까 우연히 또 마침 또 보아스가 밖에 나갔다가 딱 그 룻이 일하는 모습을 딱 보게 되는 그 순간, 그리고 또 그 마음이 룻을 향한 마음이 좋게 보는 그런 마음으로 변하는 그 많은 우연들, 그 우연이요 무엇을 만들어내냐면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를 만들어내죠. 어떻게 해요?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다윗의 왕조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누가 태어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는 거죠. 그러니까 룻 한 사람을 통해서요, 어떻게 만들어 가시냐면 룻 한 사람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요, 하필이면 왜 그때 그 사람을 만났지? 하필이면 왜 내가 그곳에 갔지? 하필이면 왜 지금 내가 이렇게 아프지? 하필이면 내가 왜 이런 모습들이지? 하필이면 내 사업이 왜 지금 이렇게 안 되는 거지? 또 하필이면 왜 우연히 내가 생각했을 때 하필이고 우연히 왜 그런 거지? 왜 이 순간이지? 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의 섭리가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정교한 거룩한 우연을 만들어내는 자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오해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조를 짜고 했을 때 우리가 뒷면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피스트리라는 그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큰 천을 실을 이렇게 막 따가지고요, 문양을 만드는 수를 놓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보니까 앞면은 정말 깨끗하고 정말 아름답게 보이는데 뒷면을 이렇게 보면요, 정말 지저분하고 볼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요, 하나님께서 수를 놓는 그 직조 과정 속에서요, 우리는요 앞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왜? 완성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일이 따고 있는 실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아름다운 그림은요, 하나하나 매듭을 만들어 갑니다. 우리의 인생은 지금 어디에 가까운가라고 묻는다라면 지금 우리는 뒷면을 보고 있는 것과도 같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릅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모릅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뒷면을 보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난은요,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매듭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아픔은 잘못이 아니라 새로운 고정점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눈물은 낭비가 아니라 강조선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하나가 모였을 때요, 앞면이 아름다워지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의 중요한 장면마다 의도적으로 매듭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 아픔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 그 괴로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한 실을 깨는 그 순간요, 매듭을 만드는 그 순간요, 우리는요, 하나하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매듭이 없으면요, 그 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렇듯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 하나님의 생각을 의지한다라는 것이 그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면 믿음으로 전철됩니다. 지금은 뒷면만 보이지만 설계자는 앞면을 보고 계시고 계속 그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내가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죠. 믿음은요, 다 이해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아도 손을 놓지 않는 상태, 포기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냐면, 풀어서 얘기하면 너는 지금 전체를 볼 수 없다. 너의 인생의 마지막을 볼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 나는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은 네 생각과 다르다. 우리는요, 많은 삶 속에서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을 체험하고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는요, 데이터와 알고리즘이 지배하는 시대도 또 살아가고 있죠. 인공지능은요, 우리의 취향을 예측하고 주식 차트는요, 미래를 계산하고 보험과 연금은요, 노후를 설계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계획이 있어야 산다. 그래서 많은 것을 합니다. 노력하죠. 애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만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자기만의 생각 방식대로 자기 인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이미 경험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에요, 전염병 하나에 전쟁 하나에 경제가 위기가 오고 삶이 무너지는 것을요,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인간의 생각, 나의 계획은요, 통제할 수 없는 변수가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2026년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묻는다라면 오류가 없으시는 하나님, 변수가 없으시는 그 하나님의 나의 생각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함을 계산해서 빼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나의 약함까지도 사용하셔서 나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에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을 맡기는 2026년을 만들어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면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아름답게 만들 것이다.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지 않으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너무 많은 유혹감, 너무 많은 어려움 속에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9절 말씀에 보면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생각이라는 단어입니다. 마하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으로 지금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2025년을 보내고 2006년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내가 이 불확실한 인생을 어디에 의지하고 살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돈에 의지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관계에 그 많은 것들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안에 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일어난 일은요, 너무 빨리 결론 내리지 마십시오. 망했다, 실패했다, 이제 끝났다, 이게 아무것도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아직 하나님의 직조는요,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주님, 저는 모르지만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라는 이 신앙의 고백으로 우리의 그림이 완성되어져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요, 하나님이 그리실 그림을 우리에게 맡기지 않아요. 그렇지 않겠나? 그렇지 않을까요? 정말 유명한 화가가 자기가 그림을 그리는데 너무 피곤해요. 너무 피곤한데 자기가 그리는 그림을 제자한테 맡기겠어요? 그 붓터치 하나만 잘못해도 모든 게 다 망가지는데, 자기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데 그걸 또 어린아이에 맡기겠습니까? 그 그림을, 화려한 그림을 그려가는 그 과정 속에서 그걸 완성하기 위해서는 놓지 않아요. 절대 그 화가가 붓을 놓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인생을요, 그냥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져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모르지만 주님은 알고 계시고 주님이 완성할 그림은 나는 알지 못하지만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그 한 가닥, 한 붓, 한 획, 거기에 내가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림을 완성하는 일은요, 하나님의 몫입니다. 내가 그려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년에 올해의 나의 삶을요, 내 스스로 막 그려가려고 하지 마시고 계획은 하되 전적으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목사님 계획도 없이 살라는 겁니까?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계획이 흐트러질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흐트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소통해야 됩니다. 누구와? 나를 그리고 있는 그 주인 되신 하나님과. 그 소통은요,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의 인생을 이렇게 그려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직조하고 있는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자꾸 개입한단 말이죠. 하나님 거기다 놓지 마세요. 여기다 놓으셔야 돼요. 하나님 내 인생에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붓을 갖다 대려고 하는 그 순간, 아, 거기 말고요. 왼쪽 편에. 하나님께서 빨간색을 칠하고 싶은데 우리는 어떤 걸 요구하냐면, 아, 거기는 노란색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간다라는 것, 내가 계획을 세운다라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께 자꾸 묻는 것입니다. 기도는요, 하나님을 설득하는 시간이 아니라 기도는 내 마음의 주파수를 하나님의 생각에 맞추는 자리입니다. 이해되지 않을수록, 길이 보이지 않을수록, 마음이 조급해질수록 더욱더 깊이 하나님과 대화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이해할 때까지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가 되기를 원해서요 끝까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려가실 그 그림을 알기 위해서요, 지금 이 순간은 여기가 맞다라고 할 때요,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신앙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온 것도 결코 그냥 거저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은요, 거룩한 베틀 앞에 앉아 있습니다. 거룩한 큰 도화지 앞에 하나님께서 앉아 있습니다. 그 도화지가, 그 베틀이 여러분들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림을 그리시고, 여러분의 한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캠퍼스의 그림을 그려가십니다. 오늘도요, 하나님의 생각은요, 우리보다 높고 그분의 길은요, 우리의 길보다 깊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교한 하나님의 생각, 그 생각에 나를 맡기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쩐 2026년이 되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이런 기도는 아니었는지요. 하나님, 2026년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내 자녀들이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되게 하여 주십시오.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혹시 이런 기도만 하진 않으셨는지요.
우리가 2026년을 다시 하나님과 함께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2026년, 이제 우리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알았다라면, 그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하겠다라고 저번 주에 고백했다라면, 그 함께하기로 다짐했던 우리의 신앙의 삶이 이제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를 하실 때 먼저 이렇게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고자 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고난의 길일지라도, 그것이 슬프고 외롭고 고독한 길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에게 새 힘을 주시고 나와 함께 하셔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신앙의 삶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를 좀 바꿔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 인생에 만들어 가실 아름다운 그림들, 그 아름다운 일들을 직접 만들어내시는 그런 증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